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룹 스테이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스테이씨가 압도적인 퍼포먼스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오후 원더케이 오리지널 유튜브 채널을 통해 스테이씨의 K-팝 커버 댄스 메들리 카운트 댄스 영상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스테이씨는 스트레이키즈, 있지, 블랙핑크, 트와이스, 엔시티 U, 방탄소년단 등등 다양한 K-팝 아티스트의 곡을 커버했습니다. 스테이씨는 스트레이키즈의 Back Door와 엔시티 U의 Make a Wish를 통해 파워풀하고 역동적인 칼군무를 선보이며 카리스마를 발산했습니다. 이어 있지의 Not Shy, 블랙핑크의 Lovesick Girls, 트와이스의 I Can't Stop Me 등을 통해 상큼함과 귀여움도 뿜어내며 반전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날 스테이씨는 산뜻한 파스텔 톤부터 시크한 블랙 톤까지 다채로운 의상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시선을 끌었습니다. 특히 파스텔 톤의 수트를 입은 스테이씨 멤버들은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를 만나며 상쾌하고 청량한 매력을 극대화해 팬들을 설레게 했습니다. 못하는 춤이 없습니다. 카리스마부터 상큼함까지 다양한 컨셉을 완벽하게 소화하는 올라운드 플레이어 스테이씨의 활동에 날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인데요. 스테이씨가 빌보드에서도 두각을 드러내며 글로벌 반응을 입증했습니다. 스테이씨의 첫 번째 싱글인 Start to a Young Culture의 타이틀곡 So Bad는 지난 이십오일 미국 빌보드가 발표한 World Digital Song Sales 차트, 이 차트에서 이십일 위를 차지하며 화제를 모았는데요. 음원 발매 직후 주요 음원 사이트 실시간 차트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고 일만 장 이상의 초동 음반 판매량을 기록하는 등 데뷔를 하자마자 의미 있는 성과를 써 내려가는 중인 스테이씨는 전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음악 전문 매체 빌보드에서도 순위권에 당당히 이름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스테이씨는 외국인 멤버 없이 전 멤버가 한국인으로 구성됐음에도 전세계 음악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등 향후 K-팝 시장을 이끌어 나갈 글로벌 걸그룹으로도 성장 가능성을 밝히고 있습니다. 스테이씨의 데뷔 타이틀곡인 So Bad는 K-팝의 대표 프로듀서 블랙아이드필승과 전군이 작사, 작곡, 프로듀싱을 한 작품으로 서툰 사랑의 시작이지만 자신의 마음을 숨김없이 말하는 십 대의 당당한 teen fresh를 표현한 곡입니다. 드럼과 베이스, synthwave가 혼합된 새로운 디비에스 장르의 곡인 So Bad는 파트가 바뀔 때마다 귀에 쏙쏙 박히는 스테이씨 멤버들의 개성 있는 voice가 인상적인데요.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노래 정말 좋습니다. 여기에 한 번만 들어도 계속 흥얼거리게 되는 중독성 강한 멜로디 라인과 유니크한 가사 등이 listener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데뷔한 지도 얼마 지나지 않아 빌보드의 문을 두드린 것에 이어 앞으로의 행보에 어떤 활약을 펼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신인 그룹 스테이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